뭐야 이거? 뭐 왔는데? 자, 상사리 한 마리 왔습니다. 아마. 아니, 지금 상사리가 지금 옥수수를, <laughs> 자, 미친 형님. 상사리가 형님. 뭐예요? 밑밥 친구 옥수수 토하고 있네.
아, 걔가 어떻게 먹는 거야?
목조 형님. 자, 상사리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신세계입니다. 자, 오늘, 욕지도 지금 초도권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도 초도는 되게 오래간만에 왔는데, 지금 욕지도권이 좀 조황이 좀 괜찮다 그래서 지금 왔습니다. 저 오늘 저랑 함께한 게스트는 또 따오기님하고 또 같이 왔습니다. 따오기님이 저랑 계속 효모가 계속 좀 맞아가지고 또 같이 왔는데, 좀 오늘은 좀 어떻게 될지 또 모르겠네요. 지금 내린데 초도인데 제가 포인트명을 잘 모르겠습니다. 초도를 막 그렇게 자주 오고 막 그런 편이 아니어가지고 포인트명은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자, 이거 포인트명은 제가 철수를 하고 나서 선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그리고 오늘 물때는 여섯물입니다. 여섯물인데 이제 물때가 이제 완전히 이제 살아나는 물때죠. 근데 지금 조류가 안 가네요. 지금 조류가 거의 안 갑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약간 홈통 쪽을 지금 노리고 있는데, 원래 이쪽하고 저 뒤쪽에를 선장님이 노리라 그랬는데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게 안 되네요, 잘. 이쪽 내린 곳이 평균 수심이 제가 수심을 다 찍어봤습니다. 내려서 다 찍어봤는데 평균 수심이 한 7에서 한 8m 정도가 나옵니다. 평균 수심이 7에서 8m 정도 나오는데, 이제 날이 새고 낚시를 시작했는데 아까 전에 상사리 한 마리 잡았죠. 그 빼고는 뭐 아직까지 뭐 별다른 입질은 뭐 크게 없네요. 지금 크릴을 넣으면 크릴이 거의 살아 돌아와요. 그게 뭐 별다른 잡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감성 낚시에서 뭐 잡어가 없는 거는 좀 낚시하기는 좀 편하죠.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장님이 이곳은 좀 씨알이 좋답니다. 씨알이 좋다고 그래서 저보고 절대 2호 밑으로 목줄을 쓰지 말랍니다. 그래서 지금 목줄을 2호를 세팅을 했는데, 제 금일 채비를 말씀드릴게요. 제 금일 채비는 3호에서 나오는 넥서스 EXR 리미티알 지금 T대를 세팅을 했습니다. 그 선장님이 이곳 씨알이 좋답니다. 씨알 좋다 그래서 저 허리힘이 강한 T대를 세팅을 했고, 그 다음에 원줄은 지금 제가 지금 낚시를 지금 전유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비치 전유동을 하고 있어 가지고 원줄은 지금 2.5호 지금 semi floating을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목줄은 2호, 그 다음에 감성돔 바늘 3호로 세팅을 했고요. 지금 어신찌는 지금 그 바깥 비조뽑지를 세팅을 해가지고 지금 전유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수심이 한 8m 정도가 나와가지고 지금 조류도 그렇게 많이 그렇게 가는 편이 아니어서 지금 뽕돌을 지금 바로 도래 밑에 하나만, 비봉돌 하나만 물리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낚시 한지 지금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한번 계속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바람도 없고 오늘 해가 다 뜨고 나면 엄청 더울 것 같은 생각이 딱 듭니다. 지금 열심히 해볼게요. 지금 현재 조류가 좀 안 가는 상황이라서 좀 견제를 한 번씩 한 번씩 하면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너무 안으로 받치네. 저 채 바꿔올게요. 뭐가! 자, 이제 지금 조류가 너무 너무 막 안으로 받치고 그래가지고 지금 채비를 바꿨습니다. 지금 1호찌로 채비를 바꿔가지고 고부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날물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뭐 별다른 입질이 없네요. 뭐 잡어도 안 올라옵니다 지금. 얼마나 큰 게 있길래 그러지? 괴물이 들어있나 안에? 활성도는 확실히 안 좋은 것 같네. 잡어도 없는 거 보니까. 어떻게 잡어가 없을 수가 있지. 잡어는 그래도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 오늘 연승 깨지나. 와,
맞다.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감시네요. 와, 맞다, 형님. 와, 씨알 크다.
고등파.
와, 아, 와, 형님 씨알 존나 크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와. 아니요, 형님, 그냥 뒤에 주세요. 뒤에 주세요. 제가 할게요. 와! 우와!
이거 있네.
왕건 했, 아, 제가 할게요. 주세요. 자, 왕건 했습니다. 아, 씨알이 장난 아닙니다. 와우. 입질이 시원합니다. 봤습니까, 형님?
약속의 시간 됐나? 45까지는 안 되겠다.
씨알 장난 아닙니다. 고기 띄었어요. 지금 밑밥 계속 치고.
역시, 와, 존나 큰데?
와, 형님, 이거 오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40, 한 7, 8 되겠다.
존나 큰데? 우와!
야.
왜 형님?
아니, 도착 되겠다.
맛있어요.
와, 빵 봐라, 씨.
오자다.
야, 오차 되겠다.
우와! 씨알 장난 아닙니다. 와, 오자, 오자, 오자. 우와! 괴물 한 마리 걸었습니다. 괴물.
씨알 장난 아니네요. 살아있네요.
와,
오늘 평강안경 수장하고 형님 뽕돌 물리지 마세요. 뽕돌 위로 다 올리세요.
다 올렸다, 지금.
예. 와.
야, 씨, 어떻게 저렇게 나오냐?
자, 씨알 장난 아닙니다. 한번 재봐야 되겠는데, 5자 될 것 같아요. 야, 드디어 신세계도 5자 조사 됩니까? 씨알 끝내주네요. 와, 씨알 보십시오. 빵이. 아, 한번 또 계속 한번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수심을 지금 한 9m 정도 주고 조류가 안 가가지고, 목줄에 뽕돌을, 그 도래 쪽으로 다 올렸습니다. 다 올려갖고 입질을 받았는데, 와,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와, 멋있네요. 5자 되겠는데, 형님. 딱 크기가 50.
51, 50, 51 정도 되겠다.
자, 지금 아까 가서 한번 자로 한번 뒤에 가서 너무 좋아서 한번 재봤는데 한 50이나 한 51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로 재보니까. 와, 이제 저도 드디어 5자 조사가 된 것 같습니다. 그죠? 밖에 나가서 한번 재봐야 되는데, 아, 기분 좋네요. 근데 입질이 되게 시원했습니다. 입질은 크릴로 받았어요. 크릴로 입질 받았는데, 그때 상황이 조류가 약간 왼쪽으로 천천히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천천히 가는 상황이었고, 이제 이거 수심이 한 8m 정도가 되는데 조류가 너무 천천히 가가지고 제가 수심을 한 9m로 주고, 목줄에 있는 뽕돌을 저기 도래 쪽으로 다 올렸습니다. 그냥 좀 미끼가 좀 자연스럽게 좀 연출이 좀 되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먹힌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더 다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쩐지 잡어가 한 마리도 안 올라오더라고요. 저놈이 계속 어슬렁 거렸나 봅니다. 아, 기분 너무 좋네요. 아까 여기다 쳤어요. 여기다 쳐가지고 싹 흘렸어요. 예. 아까 조류 아까 천천히 천천히 가더라고요. 아, 오진다 진짜. 와, 미치겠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와, 날씨가 끝장납니다, 완전. 제가 아침에 평강하게 수장을 하고 용왕님이 불쌍했는가 한 마리 주네요. 제가 꼭 뭐 수장하는 날 꼭 먼저 터진다니까요.
처음에 지금 말한 게 다 맞다.
예. 와, 이제 날씨가 더워집니다. 옆에 해가 뜨니까, 와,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뜨겁습니다, 지금.
자, 현재 조류가 멈췄습니다. 조류가 완전 멈춰가지고 조류가 좀 갔으면 좋겠는데 조류가 섰네요, 지금. 그래도 뭐 조류가 선다고 입질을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시간이 되니까 선장님이 한 바퀴 싹 돌아보면서 한번 물어보네요. 고기가 나왔는지. 아무래도 뭐 고기가 안 나오면 포인트를 옮겨주려고 아무래도 들어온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솔직히 뭐 낚시 가면 이렇게 막 고기 안 되면 이게 선장님한테 전화하기도 좀 미안하거든요. 미안한데 저렇게 이제 알아서 딱 오셔가지고 한번 물어보고 막 저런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사장님 좀 귀찮을 수도 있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중날물을 이제 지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수심 9m를 주고 낚시를 하다가 지금 수심을 한 50cm 정도 지금 줄이고 낚시를 하고 있어요. 현재 조류는 지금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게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딱 분위기상은 지금 또 입질을 할 것 같은데 입질이 없네요. 금방이라도 입질을 할 것 같은데
솔직히 좀 날씨 끝났다.
수온이 그렇게 안 차가워요, 형님.
나이스.
예. 지금 현재 이제 조류가 조금씩 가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제가 도래 밑에 뽕돌 물렸던 거를 한 목줄 중간으로 지금 내렸습니다. 갖고 조류가 좀 더 빨라지면은 이제 목줄을 바늘 쪽으로 점점 내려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좀 줄이 좀 느슨하다 싶으면 한 번씩 이렇게 쫙 당겨주고. 견제하기도 편해요, 형님. 조류가 이렇게 가면. 왔다. 봤죠, 형님?
와, 씨, 뭐나.
감시 아닌 것 같은데? 뭐고? 아, 씨, 놀래라, 씨.
감성돔 맞네.
아, 망상어입니다, 형님. 아, 나 깜짝 놀랬다.
설감씨.
아, 나 깜짝 놀랬다. 봤죠, 형님? 딱 하니까 바로 입질하죠. 근데 가만히 내버려두면 입질 안 해.
와, 씨, 망상어 존나 크네.
존나 큰 거. 와, 감시인 줄 알았다. 와, 씨, 깜짝이야. 자, 망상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이것도 돔입니다. 자, 망상돔. 망상어가 씨알이 <laughs> 좋아요.
근데 고기가 그렇게 차갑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일단 들물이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오후 이제 물놀이 타임을 이제 노리려고 또 저 갯바위에 또 섰습니다. 아, 이제 물을 줘야 됐겠는데요. 지금 물이 완전히 다 빠졌어요. 지금 완전히 지금 끝날 물을 딱 대고 이제 좀 있으면 물돌이가 시작되는데, 한번 물돌이를 한번 딱 노려보고, 저희는 오후 3시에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낚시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2시간 정도. 이제 뭐 낚시 끝나고 청소도 해야 되고 하니까 한 2시간 정도 한번 바짝 쪼아보고 오늘 낚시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수심이 한 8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수심 체크를 다 해보니까 한 수심이 한 8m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9m 정도 수심을 주고 맞춰서 고기를 잡았는데, 지금 물이 또 다시 입질 받았던 딱 그 조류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아, 좀 약간 좀 긴장이 됩니다. 두둥두둥두둥 합니다, 지금. 조류가 진짜 지 맘대로 가네요. 아까 전에 왼쪽으로 싹 가더만 또 다 왼쪽으로 가다가 또 안쪽으로 갔지. 물돌이를 한번 노려봤는데, 아, 안 되네요. 뭐 잡은 새끼도 아무것도 안 물고 이제 철수 시간이 다 돼갖고 이제 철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청소 다 하고 이제 철수 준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재미나게 놀러 가네요. 아, 좀 따오기님이 좀 입질 못 받아서 좀 그렇긴 합니다. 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에 또 오시면 됩니다, 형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청소하고 마무리 할게요.
자, 오늘 이거 한 마리 하고 철수합니다. 아, 씨알 좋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갯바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철수배가 오고 있어가지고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 고기로 마무리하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영상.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철수배가 오고 있네요. 저 욕지도의 그 하누리 피싱입니다. 하누리 피싱. 아, 좋네요. 아, 자리 옮기고 있습니다. 네? 아, 자리 옮기고 있다고.
예, 고생하셨습니다. 갯벌 뭐 두고 오는 거 없지요?
네. 자, 철수.
몇 마리 잡았는데요. 한 마리가 달아.
자, 철수합니다. 자, 오늘 욕지도 와서 낚시 재밌게 하다 갑니다. 여기가 초도입니다. 초도. 욕지도 초도. 자, 포인트 좋아 보이죠? 저쪽에 이제 오늘 낚시한 포인트입니다. 자, 철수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갯바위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